만두 전입니다.
전 양념이에요.
어쩔 TV요.
저쩔 TV.
<laughs> 오늘은 그냥 놀기입니다. 커스텀에서 양념님과 양념치킨,
네, 근데 컨텐츠를 잘못 알았나요? 저는 만두 100킬 시키기로 알고 있는데. 저는 만두를 100번 죽이기로 알고 있는데. 네.
응? 양념치킨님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빨리 시작이나 하세요. 응?
야!
아니 시작하셈!
하나.
시작하! 시작!
야. 오케이. 저는 일단 명령어 좀 칠게요.
응? What? 물론 명령어 안 친다는 말은 없었지만.
네, 그러니까 쳐도 되죠.
스피드 파이다.
저는 파이 그럼 무한할게요. 오케이, 저 파이 무한개.
선 넘네요. 나이스 파이.
저 철 무한개.
아니!
저 에메랄드 무한개. 님, 근데 님, 저 일단 void 갔다 와도 돼요? 저 void가,
양념 논란이요.
응? 님, 저 void 왔는데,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제이드다.
님, 저 죽었어요.
나 제이드 무한하는데.
응? 제 이름은 뭐예요?
알려드릴까요?
네. 당장 줬어요.
이거예요.
응? 감사합니다. 님, 근데 void는 이거예요.
알아요. Void 알아요.
아, 그래요? 죄송해요. 하고.
이거 맞죠? Void.
네.
제이드 치세요.
네.
근데 왜 저한테 void가 들어오죠?
님이 void 쳤으니까요.
에? 이제 그거 방장 아니고도 되나요?
니, 제가 방장 줬는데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방장 어떻게 줘요?
비밀이에요. 저도 알려주기가 귀찮아요.
님, 체력이 좀 크네요.
네.
됐어요.
제이드 무한이랑. 아니, 저 죽을 뻔했어요.
근데 저 풍선무한 모르는데 풍선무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졌어요.
응? 아. 좋은데요?
네?
파이 무한해야지.
PIE예요, 파이는.
파이 INF.
이거.
파이가 없어졌. 여기 있다. 이거랑 이거랑 제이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이거에다가
님, 저 일단 void 왔어요.
어? 예? Void 갈 수 있나요?
요거, 네, 근데 요 명령어 치면 님도 void로 와줘요.
저도 갈래요.
그러면 명령어 치고 오세요.
알겠어요. 잠깐만. 근데 void를 왜 가는 거죠? Void 무한을 하면 되는데.
그냥 void 크리스탈 올게요.
근데 크리스탈이 영어로 뭐죠?
몰라, 뭐 근데 모르니까 온 거죠.
Void mob 소환하기 없나요?
없어요.
뭐야? 데미지가 왜 달아?
데미지는 원래 따라요.
왜 20 데미지씩 달지?
원래 딴다니까요.
아! 카톡 왔어! 아!
카톡 왔어, 카톡 왔어, 카톡 왔어, 카톡 왔어.
아! 아니, 카톡 좀 그만 보내! 아니! 본명 밝혀줘도 난 모름.
저요?
아님.
이 본명이요?
우리 반 친구들 본명이요.
아.
지네들이 잘못한 거임. <laughs> 가 아니고.
아니, 님, 그냥 계속 잡아야 되네요, 이거는. 잡아. 이제 돌아오고 싶은데, 지금.
아니, 카톡 좀 그만 보내라고.
근데 누가 보냈는데?
응, 우리 반 친구들. 아니,
내가 너를 잡아주마.
응?
내가 너를 잡았다.
응? 뭐야?
몰라요. 근데 제가 님 잡은 것 같은데.
뭐야? 뭐하는?
제가 님 잡았어요.
아니, 카톡 좀 그만 보내라고.
아니, 카톡 중, 카톡 중.
아니, 진짜 열도나, 뭔 열도나야, 뭔 열도야. 어쩌라고요?
30초 남았는데?
아니, 진짜 카톡 좀 그만 보내라고.
라고 말했습니다. 카톡 좀 그만 보내라고! 라고 말했습니다.
아, 카톡 한 번만 더 보내면 나는 몰라.
왜 너 방송 종료하게 강종하게?
아니?
난 걔네를
걔네들 본명 밝혀줘도 난 모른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상관없어.
제 본명은 양념이의 본명은
안다! 아.
<laughs> 왜 이건 안 됨.
이건 안 돼. 그럼 나도 너 본명 말해버린다.
내 본명 이미 밝혀졌음.
<laughs> 야, 근데 내 본명은 아직 덜 밝혀졌다.
자, 양념이의 본명은
아, 입니다.
<laughs>
아이, 님, 저 손이 아파요.
네, 좀 있으면은 void 다치지 않아요?
네, 한 120초 후에 다쳐요.
120초요? 그럼 저도 좀 갈게요.
네, 저는. 네, 명령어 치고 오셔야 돼요.
어차피 저 반장 아니라서 철 30개 내고 왔어요.
아, 그래요? 잘했어요.
죽이지 마세요.
죽일 건데요? 왜 죽이지 말아야 하고? 왜 죽이지 말아야 합니까? 그냥 파이 하이를 먹었고요.
제발요. 제발요.
아, 날아올라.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뭐가 죄송한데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뭐야, 이걸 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저 풍선 무한이에요. 죄송한데 그래플도 있어요.
응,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죽으세요. 님. 죽었어요? 님. 죽었어요?
님, 죽었어요? 님.
님 체력 몇이에요?
네?
님 체력 몇이에요?
체력, 잠깐만요. 10, 100, 1000만.
아니, 뭔 천이 너무.
1억이요. 아, 10억이요. 네, 체력 10억인데.
전 절대 안 죽을 거예요.
그래요? 왜요? 아! 진짜 망했어요.
왜요?
진짜 크리스탈 한 개가 부족해요.
크크로 빙뽕 낄낄낄.
아니네? 님, 저 됐어요.
어쩌라고요? 안 물어봤어요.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네, 알아요. 아무래도 저도 혼잣말 한 건데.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와!
그래서요.
저 죽었어요.
오, 나이스! 에메랄드 원이랑 철모아 nice. Nice, nice.
잠깐만요.
크리스탈도 7개나 주셨네요.
님.
왜요?
헛? 님 죽었어요? 님 죽었어요? 님 죽었는데요? 님 한 번도 죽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죽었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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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안 죽었나? 왜 안 죽었? 아, 맞다. 지금은 저 피 100이에요. 도망칠게요. 아이씨! 겁나 아파요. 우와! 근데, 죄송한데 저 이미 풍선 무한이 있어서.
응, 바이.
나도, 아이씨. 아이고,
응, 바이.
님, 근데 죄송한데 저도 파이예요.
어쩌라고.
잘 아니야. 죽었나? 님, 죽었으면, 아이템 없는 거 아닌가? 님, 저 피 10억이에요.
뭐야, 안 죽었네? 갖고 놀게요. 뭐지? <laughs> 난 가만히 있었는데.
나이스, 따돌렸다.
응, 뭐지? <laughs> 정신 승리한다, 누가. 님, 공포의 술래잡기 하실래요?
고마워요.
뭐가요?
덕분에 블럭 샀어요.
<laughs> 정신승리 오지네요. 저 레벨 떴어요. 저 노란 블럭에서.
덕분에 블럭 많이 샀어요.
네. 감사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누누누누 누구세요?
우와, 잠깐만요.
응?
죽을 뻔했어요. 등장 밑이 없다.
네, 저도
있네, 거기 있네. 거기 있네. 아, 뭐야. 거기 있네. 거기 있네. 거기 있네. 거기 있네. 너무 웃겨요.
괜찮아. 아직 나에겐 희망이 남아있어. 이걸 빨빨빨 빨빨빨 빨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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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뭐야. 수첩에서 발 풀렸다. 잠깐만요. 네, 아파. 안녕하세요. 뭐야. 아, 잠깐만.
지금이야. 지금.
죽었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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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살았다. 살았죠? 응. 진짜 제발.
아, 야, 님. 근데 님 아니면 제가 선물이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블럭 192개를 샀거든요.
아니에요. 님,
네.
제가 좋은 선물 드릴까요? 아, 안 좋은 선물 드릴까요?
안 좋은 선물 주세요.
네. 그러면 진짜 안 좋은 선물 줄게요. 우와, 저 죽을 뻔했어요. 우와. 우와, 님, 제가 지리는 카트롤 잊지 않아요.
응?
님, 도망치는 게 좋을 거예요, 지금은. 안 도망쳐요?
아니요. 아니, 님이 온 줄 몰랐죠. 아니, 님이 온 줄 몰랐죠.
님, 저 한번 죽이러 와보십시오. 저 한번 죽이러
뭐야, 왜 테슬라가 왜 저렇게 설치가 돼?
저 한번 죽이러 와보시죠. 저 한번 죽이러 와보시죠. 저 한번
<laughs>
죽이러 와보시죠.
아니, 이게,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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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만 줘.
저 한번 죽이러 와보시죠.
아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번. <laughs> 야, 이거 한번 뚫으면 뚫어봐.
들었다, 들었다. 왜음, 묻지 마셈.
죽었어? 안 죽었네. 안 죽었네. 응? 뭐지? 이거 뭐가 지나간다? 님,
진짜
뒤를 조심하세요.
아니, 진짜, 제발, 제발.
저 랩을 뺏겼어요!
제발요.
네, 님, 저한테 이 나무검이 있어요. 랩을 뺏겨가지고. 아유, 죽었어요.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진짜 뭐요? 근데 그럼 저 한번 죽여보시던가요? 거인은 속도 느리죠?
제발요. 제발요.
제발 뭐요?
제발요. 제발.
아! 님, 근데 이제 곧 죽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전 살 수 있어요. What?
죽었나?
아니, 이게 뭔 날벼락이야, 이게. 야! 야!
<laughs> 너무 웃겨요. <laughs> 날벼락이 아니야.
무서워요. 오지 마세요.
저쪽에 또 있어요. <laughs> 도망쳤네.
이걸 도망가.
겨우 도망갔는데 또 오지마.
<laughs>
겨우 도망갔다고.
뒤에도 있어요! 중간에 내가 있어요! <laughs>
아니, 솔직히 너무 때리지 마.
알았어, 난 안 때릴게. 나올 수만 있다면 나와봐라! 아, 맞다. 이쪽도 통로가 있었구나. 이거 다 막아야겠다. 자, 됐다. 이제 쟤를 잡고 가면 되겠지? 이제 잡고 죽는 모습을 구경하면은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잠깐만. 님 죽었어요? 아, 아니, 죽었네.
선 넘네, 선 넘네, 선 넘냉, 선 넘냉, 선 넘냉.
선 넘는 건 저예요.
다 난 도전을 해보겠어.
네, 도전 화이팅! 도전 먹방!
일단 얘까지 와.
도전 먹방입니다, 이거. 응? 뭐지? 야, 너 사라졌. 아, 거기 있구나.
아니. 와, 뒤쪽에도 있었다. 맞다. 뒤쪽에도 있었다.
<laughs> 응? 감히 도망쳐?
차! 아, 진짜 선 넘네.
님 한번 뒤로 돌아가봐요. 돌아가면 근데 제가 뒤에는 설치 안 해놨거든요. 아, 잠깐만! 뒤에는 설치 못 해놔가지고. 테슬라가 부족해가지고. 님, 제가 통로 말씀드릴까요? 제가, 님, 근데 님 주변은 <laughs> 다 테슬라예요. 근데 님 한번 철을 먹고 있어봐요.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아니, 그건 하지 마.
님한테 대신에 체력을 좀 늘려드릴 거예요.
아니, 빨리.
근데 이 정도라도, 근데 피 조금 딸려, 이제. 어? 피.
돌진이다! 돌진이다!
아, 오래 걸려. 님, 근데 님 아직 풀피죠? 아. 네? 님 아직 풀피 아니에요? 아, 님, 근데 이렇게 시시하게 끝나면 재미가 없으니까.
풍선 무한 안 들어왔는데요.
아, 잠깐만요.
어, 됐다.
와! 자, 우와, 나 죽은 줄 알았어요. 야, 한번 내가 궁금한 게 있어. 근데 나 따라와봐. 응. 야, 와봐, 나 따라와봐. 봐봐, 여기서.
응. 따라가.
야, 여기.